토끼와 호랑이. 토끼가 깊은 산속을 지나고 있었어요. 그때 갑자기 호랑이가 나타났어요. 어흥, 너를 잡아먹어야겠다! 토끼는 무서웠지만 얼른 꾀를 내었어요. 호랑이님, 제발 살려주세요. 그 대신 제가 맛있는 떡을 구워드릴게요. 호랑이는 떡을 먼저 먹고 난 뒤에 토끼를 잡아먹어야겠다고 생각하였어요. 토끼는 활활 타오르는 불 위에 돌멩이를 올려 구웠어요. 참, 이 떡은 꿀을 찍어 먹어야 맛있어요. 호랑이님, 꿀을 가져올 테니 잠시만 기다리세요. 토끼는 깡충깡충 뛰어 마을로 내려갔어요. 어흥, 그거 참 맛있게 생겼군. 배가 고팠던 호랑이는 뜨거운 돌멩이 하나를 집어 꿀꺽 삼켰어요. 아, 뜨거워! 호랑이는 너무 뜨거워서 엉엉 울었답니다.